이 종자는 제가 명석에서 산채한 이변바리 소호반입니다. 여기 두 분을 제가 나눠놨거든요. 이 종자는 이것밖에 없습니다. 보시면 신화도 무늬가 이렇게 선천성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. 변도 아담한 사이즈에 정말 이쁘고요. 여기 보시면 일단 청도 좋고 무늬도 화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. 종자가 상당히 좋아서 뭐 산에도 못 가고 해서 지금 두 개째를 올리는데요. 보십시오. 똑같이 생겼습니다. 명석 그 조비만에서 제가 이거를 산채를 해서 지금까지 배양하고 있는데 아직 꽃은 못 보고요. 똑같이 이렇게 선천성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소멸이 되고 이렇게 이제 반을 남겨요. 잎장마다 이렇게. 여기도 보시면 떡잎도 보이시죠? 남기고, 이 종자도 마찬가지고, 뭐 산채 출발 그대로니까 이 종자도 상당히 좋습니다. 또 변이 아담한 사이즈의 마루변 형태의 무늬가 이렇게 잎장마다 다 잘 들었어요. 사이즈는 한 8cm에 한 0. 요거의 8cm에 한 0.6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한 8cm에 0.65에서 0.7 정도 나오겠네요. 가격은 제가 두 분당 제가 이제 아주 저렴하게 등장했습니다. 분당 15만원씩 책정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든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.
신화가 아주 멋지게 드러나옵니다. 서호반 형태로. 가격은 분당 15만원씩 책정했으니까 부담 없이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